기출베스트 이 회 이십일 번. 문제를 풀 때에는 구해야 되는 것과 주어져 있는 힌트, 이 둘을 놓고 어떻게 이용할 것인지 연결고리를 찾아내야 돼요. 자, 우선 주어져 있는 것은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의 합, 이것을 말하죠. 이 두 변의 길이의 합이 이십일이라는 것과 빗변의 길이가 십오라는 것. 구해야 되는 것은 직각삼각형의 넓이에요. 그럼 주어져 있는 것을 표현하고 또 구해야 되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여기 직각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를 문자로 둬야겠죠? 밑변을 x, 높이를 y라고 둘게요. 구해야 되는 것은 직각삼각형의 넓이. 주어져 있는 힌트는 두 변의 합이 이십일이고 빗변, 피타고라스 정리, 두 변의 제곱의 합은 빗변의 제곱과 같다라는 거죠. 이들의 관계, 곱셈 공식이 떠오르죠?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볼게요. X 플러스 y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. 자, 대입해보면 이십일의 제곱은 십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. 음, 이엑스와이는 이십일의 제곱에서 십오의 제곱 뺀 건데요. 이것도 합차 공식을 이용하면 되겠어요. 이십일 마이너스 십오, 이십일 플러스 십오, 육 곱하기 삼십육. 이엑스와이가 그러하니까 엑스와이는 삼 곱하기 삼십육이고요. 구해야 되는 건 이분의 일 엑스와이였죠? 이로 또 나누면 삼 곱하기 열여덟, 삼 곱하기 십팔 하면 오십사. 정답은 사 번.